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의 곁에서 안전한 금융을 책임지는 비상금 플러스입니다. 살다 보면 한 번쯤 이백만 원 이하의 소액이 필요하신 상황이 있으실 텐데요. 소액이 필요한 상황에 대출을 받자니 신용점수에 영향이 갈까 대출 이력이 남아 다음번 대출을 받을 때 불이익이 생기실까 걱정되어 주변 지인분들에게 부탁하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주변 지인분들에게 한두 번은 부탁할 수 있지만 더 이상 부탁하기에는 미안하기도 하고 힘든 사정을 이야기하기 힘들어 고민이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백만 원 이하의 소액을 거절 없이 당일 오 분 내로 마련하실 수 있는 소액대출에 대해 소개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소액대출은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분들이라면 누구나 가능하신 방법인데요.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분들이라면 누구나 가능하신 이유는 통신사에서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분들에게 온라인에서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는 각각 백만 원씩 총 이백만 원까지 주어지는데요. 이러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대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인데요. 이러한 방법은 기존 대출과 다르게 신용점수 하락 없이 대출 이력 남지 않게 이용이 가능하며 이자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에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신데요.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 후 대판매하는 것이다 보니 온라인으로 진행되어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언제 어디서든 오 분 내로 원하시는 금액만큼 마련 가능하시며 한도만 남아있다면 이용일수 제한 없이 언제든 편하게 이용 가능하십니다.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는 매달 일 일 날 초기화되기 때문에 달마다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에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오늘 영상 고정 댓글에 비상금 플러스 공식 홈페이지 주소를 남겨드렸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주소로 접속 후 고객센터로 문의하시면 상담원이 배정되어 친절한 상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